네네네, 부서집니다. 자, 이 돌이, 네네.
한국 기네스협회가 주최하고 케이비에스 등이 후원한 한국 진기록 대회에서는 맥주 빨리 마시기와 사과 길게 깎기, 제기차기 등 스무 개 정규 종목과 물구나무 서서 달리기 등 열한 개 부문의 번외 경기에서 진기, 명기가 속출했습니다.
Hello.
아, 두 팔로 꼭 거대한 지구를 에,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세상을 거꾸로 서서 보는 기분은 어떻습니까?
네, 지구를 든 사나이. 네, 지구를 들고 있으면요, 세상이 참 아늑해 되고요, 평화스러워요.
힘들게 계단을 내려오고 계시는데요. 계단과 평지는 어떻게 어느 곳이 더 힘이 듭니까?
그렇죠. 계단은 떨어지는 힘이 있기 때문에요, 손이 휘청휘청거리죠. 아무래도 계단이 평지보다는 어렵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악수를 어느 쪽에다 대고 해야 좋을지 모르겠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셨어요? 지난번에 또 일본에 가서도 또 뭐 저 기록을 또 세우셨다고요?
제가 작년도에 남산을 제가 칠백여 계단을 성공을 했는데 이번에는 한 팔십오 계단이 더 많은 칠백팔십오 계단을 가서 성공시키고 오십 미터 세계 달리기에서 세계 기록을 내가지고 두 가지 신기록을 세우고 들어왔습니다.
수중에서 결박을 하고 그 위에 불을 피워서 탈출을 하는 진기명기가 되겠습니다. 과연 몇 초 안에 탈출을 하게 될 것인지.
결코 시간이 멈추어질 순 없다. 요 무엇을 망설이나 되는 것은 단지 하나뿐인데 바로 지금이 그대에게 유일한 순간이며 바로 여기가 단지 그대에게 유일한 장소이다.
속엔 그대가 있다. 모든 것이 이제 다 무너지고 있어도 환상 속엔 아직 그대가 있다. 지금 자신의 모습은 진짜가 아니라고 말한다. 단지 그것뿐인가? 그대가 바라는 그것은 아무도 그대에게 관심을 두지 않는다. 하나 둘 셋, Let's go! 그대는 새로워야 한다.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꾸고 새롭게 도전하자.
예.
이것을 어떻게 하실 작정이십니까?
예, 요 넓이의 요 굵기입니다.
네.
요걸 이빨로 물어 잡아 꺾습니다.
지금 뜨거울 텐데요, 이게 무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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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면요, 지금 이렇게 됩니다. 불이 핍니다.
어, 네네. 아유, 스튜디오에 불 조심하시고요.
네.
네.
예, 예.
피나는 수련 과정이 없이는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어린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걸 보고 흉내를 내셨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어린이들은 흉내 내시면 안 됩니다. 괜찮으십니까?
예, 괜찮습니다.
네. 한번 대볼까요?
예,
어우, 그냥 불이 붙어버리는데요. 아, 근데 이것은 어떻게 해서 가능한가요?
예, 요거는 저희 정신통일과 단전호흡으로 하는 겁니다.
네. 네.
근데 물론, 예, 이거는 이 분 내로 끊어야지 이 분이 넘어가면 끊지를 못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네. 손가락의 힘이 그렇게 좋으십니까?
네.
네. 어떻게 힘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전거 두 대를 한꺼번에 묶어가지고 새끼 손가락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아유, 몇 킬로예요? 체중이?
이십구요.
이십구 킬로그램?
삼십이 킬로그램요.
삼십이 킬로그램. 키가 조금 크니까 예쁘게 생겼네. 자, 이 두 어린이를, 어린 학생을 어떻게 손가락으로 드시겠습니까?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동, 들고 이동.
들고.
네. 네. <laughs> 됐습니다. 아유, 기분이 어때요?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네.
좀 이상했죠?
네.
네. 기분이 어때요, 지금?
배가 아픈 것 같아요.
배, 배가 아파요. <laughs> 음.
자, 십 원짜리 동전을 이렇게 잘 쌓고, 마늘 까는데 이런 식으로 마늘을 까는군요. 하나하나 까는 게 아니고 그냥 어, 비벼가지고. <laughs> 네. 사과 하나를 가지고 오 미터가 넘게 깎을 수 있다는 것, 이거 보통 집중력 아니면 참 어려울 겁니다. 벌써 끝났습니까? 이제 삼십 초가 지났으니까. 어, 오이 깎으신 분. 네, 이게 몇 개 지금 깎은 겁니까? 몇 개 쓴 겁니까? 예?
모르죠. 쉬어봐야죠.
어, 여기서 헤딩을 하고 있었는데. <laughs> 공, 축구공을 머리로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분은 뭐, 음, 하루 종일이라도 하라고 하면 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에, 이, 저, 어, 머리로만 공을 받는 게 아니고 어깨로 또 등으로 발로 뭐 이렇게 아주, 어, 네, <laughs> 지금 또 어깨로 이렇게 하고 있네요. 자, 여긴 시간 됐죠? 마늘? 네, 마늘 시간 됐죠? 마늘 좀 보겠습니다. 네, 대충 쉬어봐도 이건 뭐 한 사십 개 깠어요? 시간을 더 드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시간은 딱 제 시간이었었죠, 이분? 네. 그런가 하면은 지금 축구공을 가지고 뭐 저 기록을 세우신다기보다 가지고 놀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자, 됐습니다. 시간 됐습니다. 근데 어쩌면 이렇게 직업은 무엇입니까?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회사 다니세요?
네.
사과 깎는 회사입니까?
사실은 오늘 너와의 만남을 정리하고 싶어 널 만날 거야. 이런 날이에 어렵게 맘 정한 거라 내게 말할 거지만 사실 오늘 아침에 그냥 나 생각한 거야. 햇살에 일어나 보니 너무나 눈부셔.
Hello.
모든 게 다 변한 거야. 널 향한 마음도 그렇지만 널 사랑.
몇 살이에요?
다섯 살이요.
다섯 살이에요? 아니, 훌라후프 언제부터 돌리기 시작했어요?
어저께.
네? 어제부터 돌리기 시작했어요? <laughs> 네. 누가 가르쳐줬어요?
우리 아빠가요.
우리 아빠가요? 아빠가 뒤에 있어요? 네. <laughs> 아빠랑 함께 나온 어린인데요. 어제부터 배우기 시작했대는데 그건 거짓말일 것 같고요.
예, 얘는 어제와 오늘을 구분을 잘 모르기 때문에요. 하는 게 항상 어제라고 얘기합니다.
솔직히 화장실은 안 가고 싶어요? 네. 괜찮아요? 앞으로도 더 돌릴 수 있겠어요? 네. 어떠세요? 벌써 이제 기록을 갱신했는데 배는 안 고프고요? 고파요. <laughs> 화장실은 안 가고 싶으세요? 가고 싶어요. <laughs>
이것을 사람의 손 장압으로 깨게 되겠습니다. 자, 자, 숨막히는 순간입니다. 자, 몸에 기를 집어넣으시고 쇠막대로도 깨지지 않는 그런 차도를, 네, 아주 딱딱한 차도를, 네, 지금 손바닥 장압이라고 합니다. 장압으로 돌을 깨겠습니다. 네네네, 부서집니다. 자, 이 돌이, 네네, 여러분 보십시오. 이 돌이 이렇게 조각조각, 네, 대단합니다. 여기를 걸어 올라가십니다. 이 얇은 날계란, 금방 깨지기 쉬운 날계란을 가능할 수 있는 것인지, 정말이지 이름 그대로 진기명기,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진기명기입니다. 절대로 어린아이들이나 저희 꼬마들은 흉내를 내서는 안 되고 다만 보시는 거로 만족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계란 위를 올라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발까지, 오른발까지 올려놓고 세 번째, 네 번째, 네, 아, 계란 위로 깨지지 않고 계란 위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계속, 네, 네, 네.
네, 지금 기를 모으고 정기를 합하고 있습니다. 자, 외공과 내공을 합한다는 그런 얘기로 우리가 흔히 쉽게 표현을 합니다만은, 자, 상당히 어려운 연습 과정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이 커다란 자동차를 과연 끌 수 있느냐? 네, 입으로, 맨입으로. 자, 입에다 이제 줄을 물었습니다. 자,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움직이느냐? 네, 몸이 움직이는 걸로 봐서 이제 자동차가 끌려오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아, 자동차 과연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엄청납니다. 네, 우리 어린이 계속해서 지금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일곱 살밖에 안 됐습니다. 네, 어른도 하기 힘든 이 엄청난 일을, 네, 이 지구상에서 그 누구도 아직까지 해본 일이 없는, 네, 지금 거대한 자동차를 그대로 맨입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 어린이도 해본 일이 없는 그러한 것을 오직.
자, 자동차, 네, 출발선을 넘었습니다. 네, 아, 뒷바퀴도 출발선을 넘어서 이제 일 미터, 이 미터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자, 점점 기합을 주시면서, 네.
기네스 기록 도전은 수직 마라톤 해가지고 아, 계단을 뛰어오르는 그런 경기가 아, 되겠습니다. 지금 저 일 층 로비에는 많은 선수들이 아, 가볍게 몸을 풀고 있는데요.
그러나 주위 사람 내가 밥 먹을 때 한마디씩 하죠.
너 밥상에 불만이냐?
옆집 아저씨와 밥을 먹었지. 아저씨 내 젓가락질 보고 뭐라 그래. 하지만 난 이게 좋아 편해. 밥만 잘 먹지. 나는 나예요 상관 말아요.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요.
계단을 많이 자주 오르내리십니까?
아, 특별히 한 것은 없고요.
네.
그 아침에 이제 운동 삼아 조간신문 배달을 좀 해왔던 거.
아, 신문 배달을요?
예.
예.
그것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하셨습니까?
배달을 한 십일 년쯤 했습니다.
십일 년.
쌀 한 톨에 반야심경을 다 조각을 하나하나 현명을 보면서 지금 하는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어허.
저희 직원 중에서도 심의하는 분 중에서도 그 눈이 좋은, 시력이 좋으신 분들이 특별히 선발해서 이 기록을 체크를 했습니다.
완성된 시간은 얼마였었습니까?
음, 보통 한 열흘 정도.
열흘 정도에 완성했습니까?
네.
네.
와, 대단합니다. 와, 너무 멋지네요.
근데 저
이것도 아이디어라 손님들이 이거 하고 싶어서 가끔 찾아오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나 또 멋지게 잘라야 되겠죠?
네, 그럼요.
네. 빨리 한다는 것만 목적이 아니라
예. 그럼요. 됐습니다.
일 분, 일 분 사 초.
네.
한 번 하는데 일 분 사 초.
케이비에스.